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코오롱 오토 아우디 서대전시장 근무하고 있는 아우디 엑스퍼트 정영준 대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 A7이라고 생각하시죠? A7이 아닙니다. A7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차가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습니다. 시동이 걸려져 있는데 전혀 엔진음 소리가 안 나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때이기 때문에 전혀 엔진음이 나지 않습니다. 기존 A7 내연기관과 지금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 디자인과 똑같은데 A7의 디자인 미적 요소를 전혀 해치지 않고 그대로 계승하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나왔다는 거, 굉장히 큰 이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외관에서 하나 딱 바뀐 게 있는데 바로 충전을 하는 충전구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여기는 기존과 동일하게 이 주유구고요. 반대편으로 돌아가시면 여기에 주유구처럼 생긴 충전구 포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우리 이트론 전기차 동일하게 충전 포트가 있는 거 볼 수 있는데 단 하나 다른 게 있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급속 충전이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AC 완속 충전이 충전 지원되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 포트를 보실 수가 있고요. 주유구는 방법이 조금 달라졌어요. 원래 기존 아우디 차량들은 이 주유구 버튼을 외부에서 눌러서 열었는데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A7은 이 주유구 레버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걸 이렇게 개방해주면 주유구가 지금 열렸을 거예요. 왜 이렇게 주유구 레버를 따로 만들었냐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 화재 위험이 생길 수 있어요. 이 충전하거나 주유할 때 이 화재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스파크 때문에, 유증기나 전기 스파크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 충전이 아니라 주유구 포트는 따로 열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주유구 포트를 열 때 MMI 계기판에 주유구 버튼 이 개방을 하기 전에 이 로딩이 됩니다. 유증기 제거라든가 이런 멘트가 뜨면서 그 로딩이 뒤에 이렇게 주유구가 개방이 되고, 뭐 주유구는 기존 A7과 동일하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요 A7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2000cc 가솔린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그래서 사실 외관에서는 이게 답니다. 뭐 굳이 하나 더 말씀드리면 뭐 휠 정도, 예, 달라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트렁크가 조금 다른데 사실 이거 말씀을 안 드리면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어떤 게 다르냐면 트렁크가 조금 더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트렁크에서 눈에 띄는 게 달라진 거는 원래 기존 A7은 이 커버가 개방이 됐는데 얘가 뭐 개방이 전혀 뭐 되질 않죠. 왜냐면 이쪽 트렁크 하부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의 스펙은 이제 8개 셀이 들어가 있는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 보증도 기존 이트론과 동일하게 8년에 16만. 조금 달라진 거는 기존 A7은 이쪽에 여기 공간이 이렇게 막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또 같이 뚫렸죠. 그래서 뭐 길다란 물건 같은 거를 여기 이렇게 같이 좀 잘 넣을 수 있게끔 기존 A7의 트렁크 공간에 대한 마이너스 요소 없이 동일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뭐 설계를 잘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 되겠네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A6 45TFSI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 A7 모델에 이 발코나 가죽 시트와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다면 지금 보시는 이 55TFSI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이 컴포트 시트가 들어가면서 아쉽지만 마사지 시트가 없습니다. 예, 그 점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시트 한번 보실게요. 시트 보시면 기존 A7과 다르게 이 컴포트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죽 소재도 발코나 가죽이 아니거나 일반 가죽이 들어가 있고 마사지 시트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부분을 보시면 알 수 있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실내 또 달라진 거, 인레이가 달라졌어요. 기존 A7 같은 경우에는 이 인레이가 이렇게 물결 표시가 들어가 있는 그라데이션 효과 없이 브라운 우드가 딱 들어갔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들어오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효과가 같이 들어가 있는 요 인레이가 같이 적용이 됐다라는 거. 실내에서는 뭐 사실 뭐 잘 모르시겠죠. 예, 맞아요. 사실 뭐 여기 인포테인먼트랑 여기 실내 레이아웃은 이 실내 시트를 빼면은 똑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시동을 걸어보면 좀 다릅니다. 시동을 걸어보면 가장 먼저 다른 거, 시동을 걸었지만 엔진음이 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왜? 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니까. 그래서 시동을 건과 동시에 주행의 8, 90% 이상을 다 전기로만 가요. 그렇기 때문에 시동 걸었을 때의 느낌도 당연히 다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고요. 저희 계기판 한번 보시겠어요? 다른 거 이제 두 번째 계기판 레이아웃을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설정 탭으로 들어가시면 디스플레이 밝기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버추얼 콕핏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다이얼을 이제 세 가지 모드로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 회전 속도기 하면 우리가 눈에 원래 익었던 파워 미터라고 뜨는 걸 누르면 e-tron처럼 같이 함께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RPM 게이지가 뜹니다. 그러면 엔진 개입 되면은 엔진 개입도 동시에 여기 RPM 게이지가 뜨게 되죠. 예, 그래서 요것이 일단 다르고요. 그리고 전비, 연비 두 가지가 표시가 돼요. 주행에 대한 데이터도 이렇게 두 가지 조금 나눠서 디테일을 좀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하나 또 다른 게 있어요. 냉각수 온도 게이지가 없어요. 냉각수 온도 게이지가 없고 대신해서 배터리 충전 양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냉각수 온도 게이지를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왜? 8, 90%의 주행을 뭐로 한다 그랬죠? 전기로 하니까. 엔진의 개입이 그만큼 되지 않으니까 굳이 냉각수 온도 게이지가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MMI 메뉴 좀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존 뭐 메뉴도 보면 똑같죠. 여기 뭐 똑같은 메뉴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차량 탭을 들어가게 되면 충전 및 효율이라는 메뉴가 하나 더 생겼어요. e-tron처럼 들어가게 되면은 e-tron 모드라고 이렇게 있는데 요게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요거랑 이제 단축이 똑같은 건데 누르게 되면 이렇게 어떤 모드로 주행을 할 건지 나옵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V 모드는 최고의 효율을 볼 수 있는, 즉 최고로 좋다기보다는 최적화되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토 하이브리드라고 하신 거 보면 엔진과 전기 모터가 동시에 같이 크로스로 이제 겸사겸사해서 움직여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배터리 홀드는 효율이 좀 가장 좀 낮은 거라고 보시면 되죠. 즉 배터리에 힘을 다 썼을 때 엔진으로만 주로 가겠다 할 때 이 배터리 홀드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것보다는 이 차는 PHEV의 성격에 맞게 효율적으로 가시는 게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EV 모드로 가시는 거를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효율적인 주행 모드 지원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서 지능형 관성주행, 즉 이제 회생제동이죠. 그런 것들 이 차는 효율적인 거니까 키고 다니는 것이 중요하겠죠. 충전 탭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 충전을 내가 언제 할 건지 이런 시간 설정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상태 들어가게 되면 내가 지금 얼만큼 내연기관을 얼만큼 썼고, 그리고 전기 모터는 또 얼만큼 썼는지 그거에 대한 비율, 이 통계라고 볼 수 있죠. 이 통계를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승 한번 해볼 건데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어 지금 D에 넣어놨고요. 엑셀 밟아볼게요. 그냥 e-tron입니다. E-tron. 지금 밑에 하단에 RPM 계기판 보시면 안 올라가죠. 전기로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승하는 코스가 한 20km 정도 가까이 될 텐데 이 20km 가까이 되는 동안 엔진이 얼만큼 개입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오토 하이브리드 모드를 맞춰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 350m 앞 제한 속도 시속 60km 단속이 있습니다.
방금 시동이 같이 걸렸는데 소리가 좀 달라진 걸 느껴지셨나요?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시동이 살짝 걸렸었어요. 그런데 사실 내가 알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무의식적으로 주행을 하고 있으면 그렇게 이질감은 들지 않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다 좋은데 엔진 개입이 될 때 더렁 하고 시동 걸리는 느낌이 유독 심한 모델들이 있어요.
350m 앞
그런 모델들은 이 주행할 때마다 그 느낌 때문에 되게 좀 이질감이 많이 느껴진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타본 지금 이 A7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적어도 그런 이질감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시동이 걸릴 때 그 엔진이 개입될 때 그 소리도 스포티한 그런 감성적인 느낌의 사운드가 좀 들려서 전혀 불편한 느낌이 전혀 나지 않는 그런 사운드입니다. 연비는 지금 아까 오프닝했던 장소까지 왔었을 때랑 지금까지 지금 총 토탈 연비가 무려 38.6km/l가 찍혔습니다. 거듭 강조드리지만 아까 중간에 속도를 꽤나 높여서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로 왔습니다. 고속도로 기준에서 우리가 100에서 많이 달리시는 분들은 110, 뭐 120 이렇게 달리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 속도까지만 간다 하더라도 전기로만 갑니다. 왜냐면 이 A7 하이브리드 이제 서킷에서 테스트한 결과가 있는데 거기서도 130km, 140km까지 밟았지만 그 속도에서도 순수하게 전기로만 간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고속도로, 일반 공도 주행에서도 거의 엔진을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유류비도 매우 절감하실 수가 있을 거고, 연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우 탁월한 연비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전기차로 넘어가시기에 조금 망설여지시는 분들, 그렇다고 내연기관을 타시기에는 조금 경제적인 손실 때문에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매우 최적의 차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그냥 주행 모드를 배터리를 쓰지 않는 순수 엔진으로만 가는 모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보신 것처럼 엔진 RPM 올라가면서 엔진만 개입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배터리 지금 대기 상태예요. 그래서 즉 배터리 지금 쓰지 않는데, 거의 쓰지 않는데 이때도 저희가 어찌됐건 브레이킹을 하잖아요. 엔진을 쓰고 있다고 하지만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뭐가 된다고 했죠? 제가 회생제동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회생제동이 되면서 조금 조금씩 배터리에도 충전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큰 장점이 쓸 수 있는 연료가 두 가지이다 보니까 전기를 다 쓰면 남아있는 기름을 써도 되고, 뭐 이렇게 유동적으로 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저와 같이 이제 새로 출시된 A7 55TFSI A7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해서 저와 함께 이제 시승도 같이 한번 알아보셨고, 이 차량의 어떤 특징적인 부분들을 아주 잠깐이나마 좀 간략하게 알아봤는데, 사실 영상을 보시기에는 모든 게 다 판단이 안 되실 겁니다. 당연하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저희 전시장으로 오시면 됩니다. 전시장에 오셔서 A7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해서 우리 구민창 대리님과 우리 김영현 대리님 찾아주시면, 그리고 저도 함께 찾아주신다면은 조금 더 이 차량에 대해서 어떠한 특징적인 장점들이 있는지 자세히 더욱더 아실 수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아우디 엑스퍼트 조영준 대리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라기 잊지 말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